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7월 15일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7월 15일 길운으로 상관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관과 식신운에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고 정인을 보면 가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상관과 편재운에 부동산 투기로 큰 재물을 만들고 마약 밀수로 큰 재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딸 출산 후 유산을 받거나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받는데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정신적으로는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이 강하면서 재성이 있으면 대발하고 재성이 없으면 부부가 해로하기가 어렵거나 가난할 수 있습니다. 상관과 비견운에 공동 연구하고 공동 사업하고 중개업을 하거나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창단을 결성하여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살운에 해당하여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지살운 길운으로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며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상관 지살은 이동하는 영업이나 장거리 판매나 교육 분야 그리고 비제조업 분야에 적성이 맞으며 여자의 경우는 딸이 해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비견 지살운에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불운으로는 상관운에 해당하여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을 수 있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할 수 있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거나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하고 재성이나 인성을 좋아하고 관성을 꺼립니다. 상관과 식신운에 식상이 많으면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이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아들 양육이나 질병으로 걱정하고 남과 충돌하여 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하고 자식이 많습니다. 상관과 비견운에 딸을 낳고 질투로 일탈할 수 있습니다. 지살운에 해당하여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으며 원진이 겹치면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불운으로 상관 지살운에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으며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쁘고 상관이 지살이면서 천간에 편관이 오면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식신 지살이 형이나 충을 보면 여자는 아들을 잃을 수 있고 상관 지살이 형이나 충을 보면 여자는 딸을 잃을 수 있습니다. 편재 지살운에 외국과 무역을 하거나 재물 욕심이 많아서 수전노이나 재물 취득이 쉽지 않습니다. 편재 지살은 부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도화살을 보면 색정으로 도주할 수 있습니다. 비견 지살운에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 생활을 할 수 있으며 동료와 방탕스런 생활을 하거나 지살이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근신하며 참고 살아야 합니다. 돈을 들이지 않고 노력을 하는 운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